네. 하나님 말씀은 시편 팔 편입니다. 시편 팔 편 일 절 말씀부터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팔 편 일 절입니다. 지휘자를 따라 깃딧에 맞춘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고요. 일 절 여호와 우리 주님, 주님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님의 영광을 하늘 위에 두셨습니다. 주께서는 주님의 대적자들 때문에 어린아이와 젖먹이의 입을 통하여 권능을 세우셨으니 이는 원수와 복수하는 자들을 잠잠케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랬습니다. 네. 에, 지휘자를 따라 깃딧, 깃딧은 장조입니다. 장조. 약간 높은 음, 즐겁게, 흥겹게, 장조의 리듬에 맞춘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 우리 주님, 주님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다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말씀하셨고요. 하나님이 지으신 이 피조 세계에 다 계시, 다 나타나 있다. 나무를 보거나 돌을 보거나 뭐 사람을 보거나 거기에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께서 나타나 있다는 거예요. 그 요한복음 일 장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태초에 말씀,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다. 그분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만물이 그분을 통하여 창조되었으며 창조된 것 중에 그분 없이 창조된 것은 하나도 없었다.
네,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바로 그 말씀이 하나님이시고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만물이 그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창조되었으며 창조된 것 중에 예수 그리스도 없이 창조된 것은 하나도 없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창조되었고 창조된 것 중에 예수님을 통해서 창조되지 않은 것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이 지구상만 말하는 게 아니죠. 온 우주를 다 말하는 거예요. 창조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로마서 일 장 이제 이십 절에서는 이 만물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연 계시라 그러는데요. 일 장 이십 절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세상 창조 때부터 그분의 보이지 않는 것들, 곧 그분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분께서 만드신 만물을 통하여 분명히 드러나 알게 되었으므로 그들이 변명할 수 없다.
네. 그분의 보이지 않는 것들이 있는데 보이지 않잖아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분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그 어떤 뜻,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이게 창조된 만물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나무를 들여다보고 돌을 보고 물을 보고 또 사람을 보고 그 의사들은요 수술 같은 거 하잖아요. 뭐 가슴을 열거나 배를 열거나 그러면 그 장기들이 다 거기 들어있잖아요. 오밀조밀하게. 거기서 하나라도 필요 없는 거 있나요?
그거 잘못 건드렸다가는 그 사람이 죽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수술을 하다 보면 아, 이거 사람은 누군가 분명히 만들었다는 것을 깨닫게 된대요. 자동차가 있잖아요. 자동차를 보면 뭐 우리가 타고 다니는 자동차 있잖아요. 그 차를 보면 자동차 회사에서 아, 이 차를 어떤 의도로 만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잖아요. 짐 싣는 의도다. 사람을 많이 태우려고 하는 거다. 아니면은 편안하게, 예, 다닐 수 있게 하려고 하는 거다. 또 디자인이라든지 색깔이라든지 다 그 만든 사람의 <clears throat> 만든 사람의 의도가 들어, 들어가 있잖아요. 가만히 차를 보면 아, 이 차는 예, 뭐 여성 운전자들을 위해서 만들었구나. 이 차는 뭐 어떤 뭐 짐을 많이 싣기 위해서 만들었구나. 다 그 기능이 다 다르잖아요. 만든 사람의 의도가 있어요. 그 만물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하나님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예요. 사시사철 계절이 바뀌고, 뭐 얼마 전에 우리 더웠는데 <laughs> 뭐 가, 가을인가 싶었더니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가을이 좀 짧아진 거, 올해 가을이 좀 짧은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계절인데, 그걸 자연계시라 그래요. 자연계시. 태양을 보면, 달을 보면, 별을 보면, 이렇게 바람이 불고 구름이 지나가는 것을 보면, 야, 이건 예, 누군가 만든, 만든 것이 틀림없다. <clears throat> 예, 잘 만들어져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지금 예, 북극이라든지 남극에 있는 그 얼음들이 자꾸 녹아가지고 이게 예, 차가운 공기와 따뜻한 공기가 이렇게 흘러가도록 되어 있잖아요. 지구는 따뜻한 공기하고 차가운 공기가 이렇게 흐르게 되어 있거든요. 적도를 중심으로 해서 북반구, 남반구. 그래서 이제 계절풍, 계절풍이 불잖아요. 계절에 따라서 이렇게 바람이 분단 말이죠. 근데 이게 그래서 그 바람이 불고 이러면서 예, 구름도 만들어지고 비도 내리고 이렇게 하면 곡식도 익어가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온도 습도가 조절되는 건데 그 얼음들이 자꾸 녹아가지고요. 지금 지구가 자꾸 더워지는 거잖아요. 지구 온도가 뭐 일 도만 올라가도 병이 많아진대잖아요. 병이 많아지고 가뭄이 심해지고 기근이 심해지고 또 일 도만 내려가도 또 추워져도 또 작물에 또 위험해지고 그 일 도만 변해도 예, 아주 위험해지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아주 정확하게 만들어 놓으신 거죠. 여기 주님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님의 영광을 하늘 위에 두셨습니다. 하나님의 큰 영광이 이 자연 계시를 통해서 깨달을 수, 깨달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절에 주께서는 주님의 대적자들 때문에, 제가 이제 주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은 어떤 짐승이나 식물이나 뭐 이런 피조물이 대적하는 게 아니라 그 많은 피조물 가운데서 유독 이 인간들만이 하나님을 대적해요. 아, 물론 마귀도 있죠. 마귀도 대적하지만 여기서는 주님의 대적자들 때문에 어린아이와 젖먹이의 입을 통하여 권능을 세우셨습니다. 그랬습니다. 어린아이와 젖먹이의 입이라고 하는 것은 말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말을 조리 있게, 예, 말을 유창하게 아주 말을 잘하는 아이들이 뭐 어린아이 젖먹이들이 무슨 말 잘하나요? 네. 어린아이들이 잘 말을 잘 못하죠. 저도 그 소년 시절에 고민이 있었는데요. 나는 이렇게 말을 이렇게 잘 못할까? 말을 왜 이렇게 조리 있게 잘 못할까? 마음속에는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이것을 이렇게 저 사람에게 조리 있게, 예, 말을 뭐 유창하게 하는 걸 떠나서 속에 있는 것을 이렇게 있는 그대로 이렇게 좀 잘, 왜 말을 잘 못하는 걸까? 그것 때문에 고민이 많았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까지도 아, 이렇게, 아, 나 이렇게 말도 제대로 못하는, 또 사실은 그렇지도 않은 것 같은데, 하여튼 어떤 경우에 이렇게 말을 하려고 하면 말이 잘 되지 않는 아이, 그래서 나이가 더 들어야 되는가 보다. <laughs> 나이가 더 들어야 되는가 보다. 책을 많이 읽어야 되나? 뭐 책도 읽으려고 애를 쓰고, 예, 어떻게 하면 좀 말을 잘할 수 있을까? 젖먹이와 어린아이의 입이라고 하는 것은 말을 제대로 못하는, 입이 둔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혜롭지 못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권능을 드러내신다는 거예요. 아니, 왜 하나님께서 그 지혜로운 사람들 많은데, 능력 있는 사람들 많은데, 그런 사람들 쓰시지 않고, 마태복음 십일 장에서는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을 통해서 나타내시는 것이 옳습니다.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그 무렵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말씀하셨다. 하늘과 땅의 주님이신 아버지, 이것들을 지혜롭고 현명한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계시하시니 아버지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이것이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네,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시죠. 하나님의 뜻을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계시하시니 아버지께 감사합니다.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입니다. 어린아이는 뭐 여러 가지 특징이 있다 그랬잖아요. 어린아이는 첫째는 부모, 아빠, 엄마가 없으면 살 수 없을 줄 아는, 예, 아빠, 엄마만 의지하는 그 의지, 또 자신을 낮추는 겸손함. 어린아이들은 보통 겸손하죠. 겸손, 또 순종, 아빠 엄마의 말을 듣는 순종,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예. 아빠 엄마를 떠나서는 자기가 살 수 없다. 예. 떨어지는 것을 두려워하는, 분리되는 것을 두려워하는 마음. 아이들은요, 그 엄마 아빠에게서 떨어지는 것을 굉장히 그 공포로 생각한대요. 두려워한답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어렸을 때 이제 아빠 엄마가 갈라서거나 이렇게 되면 일평생 내내 그 어떤 트라우마 같은 게 생기는 거예요. 예. 그 어떤 집 보니까 그 집에 갔더니 이 층에는 남, 남편이 살고 아래층에는 아내가 사는데 이혼했대요, 자기들은. 오, 그 같이 사시네요. 아이들은 모른다는 거예요. 아이들은 모르는데 아이들 때문에 아빠가 나가지 않고 어, 집에서 사는 것으로 우선 그렇게 합의를 하고 서류상으로는 이혼했고 부부는 아닌데 <laughs> 살고 있다는 거예요. 예. 근데 아이들은 모른다. 아이들 때문에 사. 글쎄 뭐 이혼은 잘못한 건데 아이들을 생각하는, 생각해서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아니, 그래서 좀 다행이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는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합니까? 지혜로운 사람들, 똑똑한 사람들, 자기가 뭘 할 수 있다고 하는 사람들은 기도 안 해요. 왜? 기도 안 해도 다 할 수 있잖아요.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능력 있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들이 병 들어가지고 병원에 입원하면 이제 의지, 의지하죠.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면 뭐 이런 생각이 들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나타내신다 이거죠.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이십구 절에서도 하나님께서 왜, 왜 그 약한 사람들을 택하시고 어리석은 사람들, 뭘 할 수 없는 사람들을 택해가지고 하필이면 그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는가?
거기도 한번 좀 읽어주시겠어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혜로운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의 어리석은 것들을 택하셨으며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의 약한 것들을 택하셨다.
네. 하나님께서 아니 하필이면 왜 그 이렇게 그 어리석은 사람들 택하시고 약한 사람들 택해서 하나님 일을 하십니까? 그 교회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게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왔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원이 필요 없다. 결국 병든 사람, 약한 사람들을 만나시고 그들을 부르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다 죄인이 온 거죠. 죄인 아닌 사람들이 있습니까? 죄인을 부르러 오신 거니까 죄인들이고 다 약한 사람들입니다. 저희들은 뭘 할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어리석은 사람들. 교회는 지혜로운 사람들, 능력 있는 사람들, 집안이 좋고 가문이 좋고 뭐 재벌, 이건 참 그 희귀하다는 거예요. 저 어떤 교회, 우리 교단 교회인데요. 교인 중에 예, 남자분이 교회 나오시는데 그분은 저 포항제철 이사였대요. 자기 형이 포항제철 사장이고 자기는 이사, 서울대를 나오고 뭐 똑똑하고 집안도 좋고, 형은 포항제철 사장, 또 뭐 누나는 뭐 어디 어디 뭐 대학교 총장인가 그렇고, 자기는 포항제철 이사까지 하고 포항제철하고 싸워, 싸웠대요. 포항제철 안에서 해먹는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 내부 고, 내부자 고발을 했대요. 그 포항제철하고 싸워서 자기, 이긴 사람 자기밖에 없다고 그런데요. 돈이 얼마나 많은, 많은지 어머니가 돌아가서 그 물건을 처분하는데 어머니가 입던 옷들이 다 명품, 최고급 옷들인데 많아가지고 그 교회에 이제 싸들고 오는 거예요. 필요하시면 이거 뭐 버리시려면 버리시고 뭐 나눠주려면 나눠주시라고. 다, 다 명품이에요. 그런데 옷을 정리하는데 돈 뭉치들이 막 나오는 거예요. 옷에서. 수표가 몇백만 원, 뭐 몇십만 원, 뭐 그냥 돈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수백만 원 나왔대요. <laughs> 그래서 다시 돌려줬다 그러더라고요. 야, 돌려주는 것도 참 대단하다. <laughs> 예. 그래서 교회 찬양 봉사도 하고 그런데 지금 뭐 아무것도 아니죠. 그분이 잘 나가고 화려하고 멋있게 살 때는 예수 믿을 생각했을까요? 그 자살하려고 여러 번 자살을 시도하고 그랬는데 자살을 못하고 그러다가 예수 믿고 아주 뭐 새 사람 됐어요. 나이가 좀 있으신데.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자기가 뭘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말도 잘하고 나는 지혜가 있고 나는 돈도 있고 능력도 있고 나는 할 수 있다고 할 때는 또 그, 굳이 그렇게 말하지 않아도 자기 속에 그런 게 있잖아요. 난 할 수 있어. 그런 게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내버려 두세요. 왜? 그 사람은 예수 믿는 성도라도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습니다. 그럼 네가 한번 해보라 그래요. 내버려 둬요. 그럼 언제 도와주시는가 하나님께서? 인간의 힘이 다 진해지면 자기가 발버둥 치고 <laughs> 자기가 그냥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하다가 여러 번 실패를 하고 이제 돼지 우리에 가가지고 이제 돼지 치고 이제 인간의 힘이 자기에게 있는 다 고갈되면 천부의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그때 이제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거죠. 사람이 물에 빠져가지고 막 발버둥 치고 풍덩풍덩거리고 막 허우적거리고 이, 그럴 때는 위험하다잖아요. 그 사람 근처에 가면 확 그냥 부여잡기 때문에 도와주러 간 사람도 같이 죽는 거죠. 가까이 가지 말고 멀찍이 뭘 던져주라는 거죠. 이렇게. 그 사람 근처에 갔다가는 붙잡히니까 뭘 던져줘가지고 끌고 나와야지. 그렇게 오르락 내리락 물을 몇 모금 마시고 그러다가 이제 꼬르륵 하고 이제 내려갈, 내려갈 때쯤 이제 자꾸 나오는 거죠. 힘이 빠졌을 때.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 같은데 저희는 에, 여기도 있는 것처럼 어린아이와 젖먹이의 입을 통하여 하나님의 권능, 자신의 권능을 드러내신다는 겁니다. 원수와 복수하는 자들을 잠잠케 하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어리석은 사람, 능력 없는 사람, 힘이 약한 사람, 이런 사람들 데리고 하나님은 일하세요. 할 수 없다. 저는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 하고 들어보세요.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하고 저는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하고 다른, 다릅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저는 할 수 없는 사람이지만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힘 주시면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나 저는 할 수 없습니다. 구하는 것은 그건 불순종이죠. 해라, 못합니다. 가라, 못 갑니다. 힘이 없습니다. 뭐가 없습니다. 뭐가 없습니다. 뭐 이유는 많아요. 사실 하기 싫은 거죠. 하기 싫은 거예요. 그러나 한번 제가 힘이 약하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부족하지만 해보겠습니다. 힘을 주십시오. 능력을 주십시오. 그렇게 나가면 하나님의 일이 되는 겁니다. 원수와 모든 대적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거예요. 창조주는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주님을 의지하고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영광을 씌워주신다는 거예요. 뒤에 나오지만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요. 거기까지 하죠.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저희들은 비록 연약하고 어린아이와 같이 젖먹이와 같이 무슨 말도 잘 못하고 지혜가 부족하고 힘이 없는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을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저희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더하심으로 하나님의 모든 뜻을 이루어 드릴 수 있다는 것을 저희는 믿습니다. 저희의 부족한 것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는 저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하루 주셨사오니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저희들을 보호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